현무-2A, 대한민국 정밀타격 능력의 새 시대를 열다. 다시 다시 다시, 연설문. 존경하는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저는 대한민국 방위산업 발전의 핵심, 그리고 자주국방의 상징이라 불리는 현무-2A 미사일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다시 다시 다시, 톱니바퀴 현무-1에서 현무-2A로 진보의 여정. 1980년대 초, 대한민국은 최초의 국산 탄도미사일인 현무-1을 개발하며 자주국방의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. 그러나 기술의 발전과 더 강력한 억제력 확보를 위해 새로운 도전이 필요했습니다. 그 결과 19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초에 걸쳐 등장한 것이 바로 현무-2A 미사일입니다. 현무-2A는 단순히 기존 미사일의 개량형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정밀 유도 기술과 고체연료 추진 시스템을 완성했다는 상징적인 결과물이었습니다. 다시 다시 다시, 로켓 현무-2A 기술적 특징. 현무-2A는 별표 별표 단거리 탄도미사일 SRBM 별표 별표로 사거리는 약 300 km, 탄두 중량은 약 500에서 1000kg에 달합니다. 이 미사일은 고체연료 추진체계를 사용하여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며 최첨단 관성항법장치 INS와 GPS 유도 시스템을 결합해 정확도가 극도로 높습니다. 즉, 현무-2A는 목표 지점으로부터 오차가 수 미터 이내일 정도로 정밀한 타격이 가능한 첨단 무기입니다. 이러한 정밀성 덕분에 현무-2A는 적의 핵심 지휘소나 미사일 발사기지, 군수 시설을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무력화할 수 있는 전략적 억제 수단이 되었습니다. 다시 다시 다시, 방패 국방의 새로운 패러다임. 현무-2A의 개발은 단순히 한 가지 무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자체 미사일 체계의 설계, 시험, 운용 능력을 완전히 확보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. 이 미사일의 개발로 인해 대한민국은 더 이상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국토를 방어할 수 있는 독립적 방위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 이 성취는 수많은 과학자, 연구자, 군 관계자들의 땀과 헌신으로 이루어진 결과이며 그들의 노력이 오늘날 K방산의 자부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시 다시 다시, 접시저울 현무-2A 상징적 의미. 현무-2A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방패입니다. 이 미사일은 공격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누구도 대한민국의 주권과 안전을 위협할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억제력의 상징입니다. 또한 현무 시리즈의 발전은 우리나라가 과학기술, 항공우주, 정밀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했음을 보여줍니다. 다시 다시 다시, 지구 현무-2A에서 현무-5로 끊임없는 진화. 현무-2A는 이후 현무-2B, 현무-2C로 발전하며 사거리를 늘렸고 정확도와 위력 모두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이 계보는 결국 오늘날의 현무-4와 현무-5로 이어지며 대한민국은 이제 장거리 정밀타격 능력을 가진 세계 7대 미사일 강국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현무-2A는 그 역사적 전환점이자 한국 미사일 기술이 세계 수준으로 도약하는 출발선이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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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동별 결론 도전, 자주, 그리고 미래. 현무-2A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 는 신념으로 이뤄낸 위대한 성취입니다. 그 안에는 기술의 힘뿐 아니라 나라를 향한 과학자들의 헌신과 국민의 자부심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. 현무-2A는 우리에게 말합니다. 진정한 평화는 강력한 억제력 위에 세워진다. 오늘날 대한민국이 우주로 향하는 로켓을 쏘아 올리고 첨단 무기 체계를 세계에 수출하는 배경에는 바로 이 현무-2A의 정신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그것은 단지 과거의 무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대한민국의 약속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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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 현무-2A 샵 HYUNMOEA 샵 대한민국 미사일 샵 자주국방 샵 KDEFENSE 샵 국방기술 샵 현무 시리즈 샵 평화를 지키는 힘. 면책문구 Disclaimer. 이 연설문은 대한민국의 미사일 개발 역사와 기술적 성과를 교육적 정보적 목적으로 다룬 것이며 무기 사용이나 전쟁을 선전하기 위한 내용이 아닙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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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래시를 터트리고 있는 카메라. 참고로 원하시면 제가 이 현무-2A 미사일의 실제 이미지, 공식 형태 또는 일러스트 스타일 이미지도 생성해드릴 수 있습니다.